여기가 여러분 엄청 그 차가 많이 다녀서 시끄러우실 거예요. 좀 죄송하고요. 여러분 저희 매장에 벚꽃들이 활짝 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개나리도 피고 막 이게 이거 봐봐요, 여러분. 자, 여러분 봐봐. 어? 개나리들이 이렇게 꽃, 아니 개나리도 꽃이 피고 이렇게. 아, 내가 이 길을 걸어갈 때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 어? 벚꽃도 이렇게 피고, 어? 아유, 너무 좋아요, 여러분. 어제 제 자그마한 꽃밭인데 지금 정비 중이에요. 정비 중인데, 아, 제가 왜냐면은 이런 데 풀이 있으면 너무 오래 놔두면 여러분 적이 되더라고. 이게 뭐냐면은 풀이 너무 자라서 좀 뽑기가 어려워요. 그래갖고 제가 얘네들을 지금 풀을 뽑았는데, 지금 이거 봐봐요, 여러분. 이거 달래야, 달래. 달래인데 <laughs> 여기서 잘 자라고 있어, 여러분. 웃겨. <laughs> 오래됐어, 이거 달래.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꽃 피는 건데 올해는 좀 일찍 올라왔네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 이렇게 풀 같은 거 나잖아. 그러면은 얼른 얼른 뽑아줘야 돼. 지금 뽑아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제 비 몇 번 오면은 막 그 애들이 <laughs> 정신이 없어. <laughs> 그리고 이거는 종으알인데, 아, 내가 비닐을 덮어놔야 하는데 좀 걱정이 돼요. 이렇게 지금 딸기는 여러분 엄청 잘 벌어요. 딸기. 딸기는 따로 이렇게 심어 놓을 거예요. 여기다 밭에다 하면 안 되고. 이거는 허브 종류인데 얘는 해마다 참 많이 되더라고요. 근데 애플민트도 좀 되긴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이게 보시면은 이게 뭐더라 여러분. 내가 그 이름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얘도 이제 국화인데, 우리가 먹는 국화. 아유, 이것 좀 봐봐요 여러분. 이제 새싹이 다 나오잖아. 이렇게 쑥 같은 것도 여러분 이런데 다 어저께 한다고 했는데 안 죽었네. 아이고, 쑥도 여러분 이거 다 이렇게 떼줘야 돼. 안 하면 안 돼. 안 하면 나중에 이게 더 골치 아파져 이게. 그리고 여기 보니까 수국도요 여러분, 나 이거 죽은 줄 알았거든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국이 여기서 새싹이 나고 있어. 이렇게 나고 있더라고 밑에서. 그래서 수국이 꽃 안 펴서 여기다 거름을 조금 해주려고 그래요. 아유, 이거 봐봐요. 야생화들이 여러분 봐봐. 지금 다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다 나고 있잖아요. 이렇게 튤립도 여기 나고 있고.
아휴, 이거 봐봐 여러분. 얼마나 이뻐, 얼마나 이뻐. 어? 얼마나 이뻐. 새싹들이 이렇게 나는 게 너무 너무 예쁜 거야 여러분. 응? 이쁘잖아, 그죠? 수선화는 노지, 우리가 여기 매장이 좀 춥거든요. 그래서 이게 꽃몽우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있더라. 내가 장미가 저렇게 죽었어요. 이렇게 죽었거든요. 그래서 장미는 여러분 확실한 건 뭐냐면 대전 기준으로 해서는 이렇게 덮어놔야 되는 것 같아. 안 덮어놓으니까 너무 추울 때는 죽어. 아유, 얘 좀 봐봐요. 얼마나 예쁜가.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새싹이 나오는 모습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정말 사랑스럽고 이제 진짜 봄이 온다는 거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이제 제가 설명할 게 있어서 이제 여기는 다 치우고 여기다 예쁘게 또 세팅해 놓을 거예요. 자, 다육이부터 설명할게요. 아, 얘네들이 좀 말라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저면 관수를 하는 거고요. 지금 다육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뭐가 있냐면 이렇게 막 몇 달, 뭐 3달, 4달 이렇게 물을 안 줘도 아이들이 이렇게 뭐냐면은 저면 관수를 하고 그 다음에 물을 줘도 얘네들이 죽지를 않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렇게 저면 관수를 하면 이렇게 아이들이 쭉 펴지거든요. 얘 완전 쪼글쪼글 했었는데 지금 펴지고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제가 분갈이 할 거예요. 너무 커졌어. 이 분에 너무 가득 찼어. 그래서 제가 분갈이 할 거고, 이거는 새로 입고된 아이인데 제 생각에는 이게 피트모스라든지 그런 게 많이 들어가 있고 저면관수를 하루 했는데도 안 펴져요. 이거는 흙에 문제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또 잘못하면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새 흙으로 제가 바꿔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바꿨고, 그래도 하루 이틀 만에 다육이도 저면관수를 해서 이렇게 쫙 올라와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애들이, 응? 여기서 그래도 이 흙에서 그냥 살 수 있는 거예요. 애들 이거 지금 다 올라왔잖아. 우리 이제 얘만 좀 빼고 얘는 조금 이제 분갈이 해줘야 돼요. 이렇게 다 올라왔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다 어제 이제 얘네들을 저기 저면관수를 했거든요. 그런데 애들이 다 이렇게 좋아졌단 말이에요. 아, 그거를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우리 지금 이렇게 매장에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햇빛이 좀 가려져 있는 곳에 이렇게 애들을 잠깐 놔뒀어요. 이제 노지로 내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애들 되게 건강한 상태지. 어제 다 내놨어요. 완벽하게 다 내놓지는 못하겠고 조금씩 내놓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애들 다 건강하지요. 자, 뭐를 말하려고 하냐면 자, 마가렛 여러분 얘 완전히 처졌었다 했잖아요. 아유, 죽을 것 같았다 했잖아. 근데 완전히 다 펴졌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보면 노벨리아도 약간 처진 게 있었어요. 근데 이 노벨리아가 <coughs> 너무 아름다운 색감을 유지하고 있어요. 노벨리아 여러분 되게 예쁘네. 내가 한번 잘 키워볼게요. 안 팔리면 내가 키워야지. 구름국화 같은 경우도 여러분 봐봐. 지금 아주 상태 좋지요? 애가 탄력이 없었어요. 근데 제가 저면관수로 살려낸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한번 보면 어제 분갈이 한 아이들이에요. 지금 한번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 자, 여러분 어저께 얘가 조금 생기가 없었어, 이메리스가. 근데 여러분 봐봐. 얘가 이렇게도 앞으로 해도 되고 꽃으로 볼 때는 이렇게 앞으로 해도 돼. 이메리스 여러분 어제보다 좀 살았죠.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앞에야 원래는. 이렇게 이메리스 어제보다 좀 건강해지지 않았어요? 이렇게 여러분 물기가 없는 애들은 이렇게 저면관수 해야 돼요. 저면관수 안 하면 애가 죽을 수 있어. 그래서 꼭 이렇게 저면관수를 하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보시면은 <laughs> 다 여러분 얘가 와. <laughs> 나 진짜 여러분 어제 웃었겠어요? 내가 이게 화태 떡쑥인데 여러분 내가 황태 떡쑥이라고 했더라? 참 이게 있잖아. 말은 여러분 생각은 화태 떡쑥인데 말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 그런데 말은 황태 떡쑥이라고 나왔어. <laughs> 우리 여러분들 엄청 웃으셨겠어. 아이고 내 진짜 미치겠어. 웃음인데 내가 혼자 웃음이 나. 여러분 한참 웃었어. 내가 너무 웃겨서. 어떻게 말을 그렇게 했을까 싶더라. 얘는 노지 월동이 된다는데 이제 하나하나 노지 월동이 여러분 봐봐. 이제 지역에 따라서 다 틀리니까 너무 추운 데서는 또 안 되는 것도 있거든. 그런 애들은 안 돼. 조심해야 돼. 응. 자, 그러고 이제 이게 보시면은 자, 이거 봐. 얘도 아주 잘 받았죠? 그런 다음에 얘 봐봐. 여러분 너무 이쁘지? 여러분 얘 이쁘지 않아? 예쁜 데를 한번 보여줘야겠다. 어제 밤에 보여드려 갖고 요렇게 앞으로 할까 여러분? 자, 여러분 이거 분홍지손이잖아. 이게 분홍 쥐손인데 이거 봐요. 분홍빛으로 너무 이쁘잖아. 이게 여러분 쥐손이 종류나 요런 아이들은 다 여러분 뭐냐면 쥐손이 종류나 와인컵 같은 애들은 다 여러분 분갈이 한 다음에 저면관수 해야 돼.
물을 많이 먹어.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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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그걸 한번 잘 귀 기울여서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지금 쥐손이 같은 경우는 저면관수로 심은 다음에 꼭 하셔야 한다는 거. 애들 지금 저면관수해서 너무 좋아요. 그런데 안 좋은 애가 딱 하나 있어. 자, 여러분 봐봐. 자, 이렇게 봐도 되고요. 향기 부추죠. 너무 밥이 너무 작은 거야, 여러분. 이게 밥이, 이게 세 포트야. 아, 왜 이렇게 이거 너무 비싸네. <laughs> 우리도 갖고 오긴 했지만. 아이고, 세 포트. 아유, 이거 한 포트 부어볼 뿐이 안 돼. 그래서 내가 아이디어를 낸 거야, 여러분. 이렇게. 내가 조금 샀는데 포트가 너무 작으면 여러분 이렇게 하셔. 이렇게 봐봐. 여기다 화산석을 어제 밤이라 잘 안 냈을 건데 이렇게 넣어갖고 이렇게 심으니까 이쁘잖아. 여러분. 그래서 어쨌거나 어제 그 저녁 때 심어서 이렇게 여러분 제가 이건 이제 또 설명 하나 할게. 얘 별로야. 아닌 건 아니다고 얘기해줘야지. 기다고 기다면 안 되잖아. 자, 여러분 이거는 이럴 수 있어. 지금 상태가 좀 그래. 얘가 봐봐. 얘가 이래. 제가 이거를 많이 건드려서 그럴 수도 있고, 꽃다지인데 얘가 원래 야생화잖아요. 야생화라 조금 이제 제가 한번 볼게요. 야생화라 이제 뭐냐면은 얘가 많은 시간 조금 뭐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왜냐면 이거를 뿌리를 물 내림 없이 그냥 심다 보니까 얘가 이제 그 조금 약하다 보니까 그럴 수는 있어. 그러니까 뭐냐면 얘가 죽을 수도 있고 어찌 보면 그냥 살 수도 있는데 이거는 한번 봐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이게 물바람이 이렇게 안 되면 죽을 수도 있다는 거지. 심었을 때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고요. 왜냐면 뿌리를 너무 많이 털었었잖아. 근데 뭐 다른 거 뿌리 털어도 괜찮은데 얘만 그러네? 뭐 어떻게야? 뭐 죽으면 할 수 없는 거지. 뭐 지가 다 싫다가 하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얘를 살리고자 했으나 <laughs> 어? 분갈이를 한다고 후딱 가면은 안 되지? <laughs> 일단은 한번 제가 볼게요. 보고 제가 상황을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이제 뿌리를 너무 이렇게 흙을 털어서 그럴 수도 있고요. 얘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리고 이제 오래 심는 동안에 얘가 이제 뭐냐 물을 이렇게 빨아들이는 그 힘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된 애가 하나 있어요. 지금까지 이제 분갈이 실수한 건 얘 하나야. 내가 너무 쪼볼락거렸나 봐. 자, 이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여러분 봐봐. 지금 다른 거는 다 괜찮아요. 걔만 그래. 쟤만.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애들이 다 탄력을 받고 저면관수. 자, 여러분 뭐를 말하고 싶으냐면 자, 여러분, 야생화 다육이는 틀려요, 여러분. 다육이는 이제 지금은 여러분 뿌리를 완전히 잘라도 되고, 물을 안 주고 한 일주일 있다가 줘도 돼. 바로 줘도 되고 지금 봄에. 근데 여러분 뭐냐면 야생화는 아니에요. 야생화는 여러분들이 아까 저기 꽃다지 이상한 거 봤잖아. 저렇게 될 수가 있어. 받으셨을 때. 그래서 나 이상한 걸 안 보내. 그래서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뿌리를 완전히 내린 다음에 보내거든요. 만약에 할 경우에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야생화를 만약에 하실 때에는 물이 절대로 마르면 안 돼, 여러분. 야생화나 봐봐. 물이 마르면 저렇게 안 좋아져. 그래서 요렇게 지금 어저께 이제 분갈이 해서 저면관수 하는 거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잘 보셔갖고 애들이 상태가 분갈이를 했는데 축 처지고 안 좋으면 꼭 여러분 저면관수 하세요. 이렇게 하셔야 돼. 안 하시면 잘못하면 죽을 수 있어요. 생각외로 저 쥐손이들이 조금 물을 많이 먹어. 얘도 이쁘다. 분홍 쥐손이도. 얘 상당히 이쁜데요, 여러분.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아주 사랑스럽습니다. 자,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저는 분갈이 동영상으로 뵐 수도 있겠어요. 행복하세요.